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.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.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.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. 놀러오세요.
오늘은 곤약국수를 맛있게 무쳐 보겠습니다. 면이 먹고 싶을 때 튀긴 면보다는 이렇게 곤약으로 된 면을 갖고 잡수시면 좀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될까요?
맞아요. 그리고 여름에 불 앞에서 안 해도 되니까 시원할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시원하게 또 엄마도 좀 수월하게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
맞아요.
소스로 사용할 초고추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냥 시판 써도 되죠?
시판 써도 돼요. 그리고 집에 있는 고추장 두 스푼 정도 넣고요. 고추장에다가 설탕을 먼저 넣으세요. 초장이 달아요? 안 달아요?
좀 달죠?
달죠? 네. 이렇게 해서 설탕을 녹이세요. 설탕이 녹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저어주세요.
어머, 초고추장 지금 만들면 바로 먹을 수 있어요?
그럼요. 바로 먹어요. 숙성했다 먹으면 더 좋고, 저희가 요거 하고 저희 숙성한 거, 저는 한 번 하면 한가득 해놨다가 한 6개월씩 두고 먹어요.
아,
그럼 훨씬 더 맛있어요. 자, 이제 자꾸만 묽어지잖아요. 설탕이 녹으면서 고추장이. 이럴 때 한번 간을 보셔도 돼요. 저희도 간을 한번 볼까요? 달아요, 안 달아요?
달아요.
달죠? 이럴 때 생강청을 반 스푼만 넣을 거예요. 혹시 생강청이 없으시는 분들은 생강을 조금 빻아서 그 즙만 사용해도 돼요. 근데 저는 그냥 덩어리째 다 넣어요.
감칠맛 나라고. 네.
이렇게 늘 했으니까. 그러면 이 생강의 향이 싹 올라오면서 훨씬 더 깊은 맛이 나요. 이제 초고추장 다 된 거예요. 여기에 이제 식초만 부으면 돼요. 이렇게 식초를 부으면서 농도를 맞추는 거예요. 보통은 이렇게 초고추장을 하다 보면 식초에다가 고추장을 넣고 하다 보면 묽어갖고 막 나중에 한 뚝배기 해야 되는데 한 다라가 될 때도 있고, 정말 그래요. 이렇게 하면 딱 내가 먹을 만큼만 할 수 있거든요. 조금 되지요?
네.
조금 더 넣는 거예요. 이렇게 맞춰서.
예전에 그 초장이 왜 딱 이렇게 그 만든 초장 많이 안 나올 때 횟집에 갔는데 초장을 이렇게 만드시더라고요.
음,
20년 전에 배운 거예요, 이거를.
농도 좋은데요?
좋죠?
네.
맛을 한번 볼까요? 다 됐어요.
네.
맛있어요. 아주 맛나요. 생강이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맛이 깊은 맛이 나와요.
음.
저는 이렇게 이제 다 만들어 놓고, 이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서 숙성시킨 초장이에요.
아, 점도가 약간 변하네요.
네, 그렇죠.
색도 좀 더 진해져요.
색도 좀 진해지고 이렇게, 네, 이렇게 숙성되면 약간 더 색도 진해지면서 맛도 더 깊은 맛이 나요.
오, 오, 시판 같다. 음.
이제 국수를 한번 무쳐볼까요?
네.
네. 이 국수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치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데쳐 오겠습니다.
음, 네.
혹시 그냥 시중에 그냥 먹어도 되는 국수가 있어요.
네.
그냥 하시면 되고.
네.
잠깐 기다려 보세요.
네.
뜨거운 물에 면을 데치니까 더 면이 오돌오돌해졌어요.
음,
좋아졌어요. 자, 이거를 야채는 저희는 이제 밭에 쑥갓, 상추 이런 거 있어서 그걸 다 넣을 거거든요. 야채도 본인이 원하는 만큼 다 넣으시면 돼요.
풍성하게.
오늘은 그냥 제가 그람수를 안 재고 그냥 할게요.
네.
이렇게 쑥갓도 뭐 당귀를 넣어도 되고 다 넣어도 상관없어요.
이런 거 썰 때는 뭐 크기를 얼마나 썰어야 먹기 편할까요?
너무 잘게 썰면 이게 숨이 죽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한 2cm 정도.
음.
너무 채를 썰게 되면 무치면 너무 폭 숨이 죽더라고요.
아, 숨이 죽으니까 양념에.
그래서 조금 그것도 본인 취향에 따라서 조금 나는 그래도 얇게 써는 게 좋겠다 하시는 분은 아주 폭 썰어도 돼요. 이렇게. 우리는 큼직큼직하게 쓰는 걸 좋아하니까. 오늘은 제가 야채 많이 넣어볼게요.
네.
양파는 조금 매울 수 있으니까 조금만 넣을게요. 그리고 이런 데 들어간 양파는 생으로 먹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얇게 썰어야 돼요.
어, 네.
보이시죠? 이렇게 얇게. 이걸 두껍게 썰면 식감도 안 좋고 매워요.
매울 것 같아요.
그래서 최대한 얇게.
이게 또 약간 매운맛이 있어야지 그 다른 그 채소들이랑 어우러져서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너무 찬물에 담궈 놓은 거는 조금 밍밍하더라고요.
밍밍하죠. 맞아요.
네, 이런 데 들어갈.
요런 데 들어갈 땐 찬물에 안 담그는 게 좋아요.
음.
그 다음에 당근.
이것도 그냥 멋내기용이죠.
네, 근데 당근도 이제 소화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살짝 끓는 물에 데쳐서, 볶으면 좀 그러니까 이럴 때는 영양 손실이 조금 있더라도 살짝 데치면 돼요.
아, 데쳐서? 아, 그렇네요.
저는 그냥 최대한 얇게 채 썰어 볼게요. 오이가 있으면 오이를 좀 넣으셔도 돼요.
저희는 없어요?
<laughs> 없어요.
아, 없구나, 오늘.
갑자기 계란을 준비했어요. 삶았는데요. 좀 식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 그래도 한번 썰어 볼게요.
오,
성공. 이렇게 앉혀주세요. 그리고 이제 초장을 놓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맨 마지막에 참기름을 쓱 돌리고요.
깨소금을.
깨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세요. 됐습니다. 맛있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
맛있겠다.
이럴 때 초고추장이 모자르면 더 넣으셔도 돼요. 저희도 좀 더 넣어볼까요?
네,
하나만 더 넣으세요. 됐습니다. 맛있게 무쳐졌는데 한번 시식해 볼까요?
네.
먹어보세요.
엄마 먼저. 음,
어때요? 싱거워요?
아니요?
안 싱거워요? 그럼 됐어요. <laughs> 아, 그래요?
비빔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그릇에 한번 예쁘게 담아 볼게요.
곤약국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아주 맛있어요. 제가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어요. 구독자님들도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아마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전 올여름에 이걸 좀 많이 먹어봐야 되겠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